초반 날먹 동선에 당했을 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그 선택지는 제가 정하는 게 아니라 라이너들이 정하는 겁니다. 첫 번째 선택지는 그냥 3렙 갱을 가는 겁니다. 이게 갱각이 나와야 가능한 거죠. 그럼에도 항상 다음 플랜은 생각해야 됩니다. 릴리아의 아래쪽 캠프가 없습니다. 시간상 위쪽 캠프는 다 살아있겠죠. 그래서 블루 쪽을 카정 치는 동선을 짜면서 3렙 갱을 가는 겁니다. 미드를 몰아냈으니 이제 블루 쪽에 카정 들어가려 했지만 topline을 보니 그게 안됩니다. 이래서 라이너들이 저의 선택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다리우스를 잡는데 시간을 오래 썼기 때문에 저는 카정을 들어가지 못하고 릴리아의 카정 동선은 성공한 거죠. 하지만 저도 라인 개입을 통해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릴리아가 4렙이지만 지정 불가가 생긴 나피리한테는 상대가 안되죠. 릴리아를 몰아냈기 때문에 아랫바위게는 공짜로 먹을 수 있고 자연스럽게 bottom 갱각도 노릴 수 있겠죠. 룰루의 이속 버프를 받으면 렐을 잡을 수 있겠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딸피에 눈이 먼 나머지 충분히 생각할 수 있었던 릴리아의 백업을 생각 못했죠. 릴리아가 킬까지 먹으면서 정글 격차가 상당히 많이 벌어졌죠. 이제 제가 믿을 거는 초반 라인 개입으로 이득을 보게 해줬던 라이너들의 리턴밖에 없습니다. 정글 차이가 많이 벌어진 이상 라이너들까지 밀리면 게임이 끝나겠지만 top이 솔킬을 따줬고 유충 싸움에서도 주도권이 있는 미드가 백업을 먼저 와주면서 교전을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리우스의 5stack Q를 맞으면 대가리가 터지기 때문에 무빙으로 피해줬고 스택이 끝나버린 다리우스는 족밥이죠. 라인을 먹으라는 리븐의 핑으로 인해서 저는 맛있게 먹고 가성장을 했습니다. bottom에서도 승전보가 울렸죠. top에서 CS를 먹는 걸 보고 릴리아는 죽자마자 제 블루로 달려왔을 겁니다. 여기서 강타 싸움을 이겼다면 6렙을 찍고 릴리아를 참교육시켜줄 수 있었겠지만 져서 밀려났죠. 하지만 릴리아는 모든 캠프가 살아있는 상태, mid top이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저는 블루 쪽 카정을 들어갑니다. 물론 1대1도 이기죠. 릴리아가 윗캠프를 지키러 오면 그냥 싸우면 되고 밑캠프를 먹고 올라오려 하면 그 전에 정글 캠프를 다 먹으면 됩니다. 릴리아는 밑캠프를 먹고 올라오는 걸 선택했죠. 결국 릴리아는 저한테 3캠프를 다 뜯기게 되죠.
그래서 화난 릴리아는 저를 잡으러 오지만 챔프 상성은 극복이 불가능하죠. W를 잘못 썼지만 그래도 제가 이깁니다. 리아는 방금 죽으면서 저한테 턴 쪽으로 계속 밀리게 되죠. 급해진 릴리아는 결국 캠프 스킵까지 하면서 갱을 갔지만 저한테 역갱을 맞고 모든 캠프를 다 뜯기게 됩니다. 밑에 캠프를 다 뜯긴 릴리아 입장에서는 당연히 위 캠프를 뜯으러 가겠죠. 그걸 예상해서 미리 달려줬습니다. 이런 쥐새끼 같은 플레이는 라이너랑 같이 응징하는 게 정석이죠. 카정의 단점은 실패를 했을 시 본인 정글이 역으로 카정 당한다는 점이죠. 정글 시야까지 먹히기 때문에 이렇게 라이너 자르는 것까지 가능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위캠프를 다 뜯긴 릴리아는 갈 데가 하나밖에 없죠. 무빙부터가 어디로 갈지 보여주고 있죠. 궁이 쿨 타임이었던 게 완전 아쉬웠죠. 하지만 강타 싸움은 이겼죠. 드디어 나피리의 강타를 어떻게 써야 될지 감을 잡았습니다. 돌거북 카정으로 벌을 주려 했는데 아지르가 이미 하고 있었죠. 미드 1차 포탑이 일찍 깨진다면 제일 고통받는 건 정글입니다. 시야가 다 먹혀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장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와야 되는 딜레마에 빠지죠. 이런 판이 역전각이 하나도 없는 15분 서렌을 쳐야 되는 판이죠.
Wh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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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y, oh why, oh why, oh why, oh.